화산은 지상에만 폭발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해저에도 화산이 폭발합니다. 폭발력은 일반 화산보다 약해 보이지만 심해의 깊은 수압을 이겨내고 위로 솟구칠 정도면 강력한 폭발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해저 화산은 전세계 200개 정도가 있으며 그 중에서 50개 정도가 화산섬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화산섬은 용암이나 화산재가 쌓여 해수면 위에 생긴 섬입니다. 2013년에 일본의 오가사와라 제도에 생긴 해저 화산은 2m에 불과한 작은 섬이었죠. 이 화산섬은 1년 4개월 동안 열심히 불을 뿜어낸 결과 도쿄돔의 52배에 달하는 크기로 커졌다고 합니다. 해저 화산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섬은 자연의 아름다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해저 화산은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바닷물과 용암이 만나게 되면 거대한 구름처럼 연기를 생성하게 되는데 이것을 용암연무라고 합니다. 용암연무는 염산과 미세한 유리 조각이 섞여 인간에게 매우 치명적인 유독가스입니다. 이것에 장시간 노출되면 눈이나 피부, 호흡기에 치명적일 수 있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유독가스가 구름처럼 바람을 타고 어디든 이동한다는 점이죠. 해저 화산의 가장 무서운 점은 화산 쓰나미인데요. 해저 화산이 활동하기 시작하면 강력한 폭발력으로 인한 충격파가 생성되는데 이 충격파는 파도와 해일을 만들어내게 되죠. 이것은 곧 쓰나미가 되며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남극해를 관찰하는 과학자들은 빠르게 성장하는 고드름을 발견하면서 무서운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이것이 땅에 닿자마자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무서운 장면이었죠. 이 현상은 북극과 남극의 해저에서 관찰되는 brinicle이라는 현상인데요. 1960년대에 처음 발견된 brinicle은 고밀도 염분을 뜻하는 brine과 고드름의 icicle의 합성어입니다. Brinicle은 일반 해수보다 밀도가 높아 바다 밑으로 확장되면서 매우 빠른 속도로 자랍니다. 영하 50도를 순식간에 넘기는 과냉각 상태의 고드름에 닿으면 해저의 생명체들은 도망갈 틈도 없이 순식간에 얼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죽음의 고드름이라고 불렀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brinicle이 언젠가 인간도 얼려버릴 수 있는 큰 자연 재앙이 될 수 있다며 불안에 떨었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불기둥은 fire tornado라는 자연현상입니다. 높이는 10에서 50m 정도로 크기가 다양하고 1000도 이상의 고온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토네이도의 특성이 있어 바람을 타고 최대 시속 200km까지 빠르게 이동한다고 합니다. 지상의 뜨거운 공기와 상층부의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만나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상층부와 가까운 고지대가 fire tornado를 만들어내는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에 산불 발생 시 fire tornado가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다행히 수명이 짧아 평균 10에서 20분 사이에 소멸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fire tornado의 진짜 문제는 추가적인 화재에 있습니다. 2019년 9월경에 발생한 호주 산불에서 그 무서움을 알 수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도 fire tornado로 인한 추가적인 화재가 발생했으며 호주의 숲과 초원은 우리나라 국토 절반 이상의 면적만큼 빠른 시간에 불타버렸고 그곳에 거주하고 있는 야생동물 수억 마리가 떼죽임을 당했죠. 그렇게 화재는 6개월 만에 진압되었다고 합니다. 악마의 불꽃이라고 불리는 이 현상에 대해 전문가들은 지구 온난화로 인한 이상기온으로 인해 불안정한 대기가 형성되면서 발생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한번 발생하면 걷잡을 수 없는 이런 자연재앙은 앞으로도 계속 세계 여러 나라에 나타날 것이라고 합니다. 쓰나미처럼 얼음덩어리가 미국 중부 지역에 떠밀려 왔는데요. 얼음덩어리는 순식간에 10m 이상의 벽을 만들었으며 마을까지 침범해 주택가를 부셔버렸죠. 이로 인해 도로는 일시적으로 통제되었으며 마을 주민들은 급히 대피해야만 했죠. 과거에도 얼음덩어리가 밀려오는 경우는 있었지만 이렇게 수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 벽을 쌓거나 주택가에 침범하는 경우는 매우 보기 드문 현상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있는 5대5의 얼음덩어리가 봄날씨로 인해 녹아내리며 강풍에 떠밀려 육지로 이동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앞으로 온난화로 인한 불안정한 자연의 흐름은 인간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여러분, 바다의 경계선을 보신 적 있나요? 이 바다는 신기하게도 서로 섞이지 못해 거품과 파도를 일으키며 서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이 기이한 장면은 덴마크 최북단 스카겐 마을의 그레넨이라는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바다가 물과 기름도 아닌데 서로 섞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이 현상의 원인은 농도차가 서로 다른 바다가 만나서 생긴 현상 때문인데요. 스카게라크 해협엔 염도가 높은 북해의 바닷물이 카테가트 해협엔 염도가 낮은 발트해의 바닷물이 유입되어 서로 다른 농도차 때문에 이런 기이한 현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 오래 지속되지 않으며 결국 바다는 서로 섞이게 되고 두 수역 사이의 경계선은 천천히 움직이다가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신비함에 매료되어 바다에 빠져들고 싶지만 이 바다의 해류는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수영 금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 세상의 끝이라고 불렀습니다. 야광으로 빛나는 이 바다의 모습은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데요. 움직임에 반응하는 모습 또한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현상은 발광효소를 가진 플랑크톤 떼가 화학적 반응을 일으킨 현상이라고 합니다. 작은 물리적 충격에도 예민한 플랑크톤은 파도의 충격이나 포식자의 움직임에 대한 진동에 민감하게 반응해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 자체 발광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장면은 세계 여러 나라의 바닷가에서 드물게 관찰된다고 합니다. 특히 신혼여행지로 유명한 몰디브에서 자주 관찰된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의 인적이 끊긴 멕시코의 해변에서 밤마다 이런 장면이 연출되었다고 하는데요. 플랑크톤 떼가 이렇게 몰려든 건 60여 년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장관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판타지의 주인공인 마냥 환상 속에 빠져 물놀이를 즐기다 그만 바다에 휩쓸려 실종되는 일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밤바다가 얼마나 위험한지 모른 채 말이죠. 산이 갑자기 무너지는 이 현상은 산사태인데요. 산사태는 여러가지 자연재해와 같이 동반되는 현상입니다. 특히 호우, 지진, 화산폭발, 눈사태 등이 원인이 되며 무분별한 개발로 산의 지반이 약해지는 것 또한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산사태로 인한 피해액 또한 만만치 않아 미국은 지난해에만 수십조에 달하는 피해액과 복구비가 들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거품이 도시를 뒤덮었는데요. 인위적으로 누군가 이벤트를 위해 입욕제를 대량으로 풀어놓은 듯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바다 거품은 자연현상입니다. 미국 해양대기청의 자료에 따르면 염분과 단백질, 지방 등 죽은 조류들의 부패 과정에서 생긴 유기물이 파도의 충격과 만나면서 거품을 생성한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인체에는 해롭지 않으나 전문가들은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죠. 파도에 떠밀려오는 물체들 때문에 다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예를 들어 단단한 조각, 철, 나무 조각, 뱀 등이 있습니다. 구름은 다양한 모양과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구름은 렌즈 구름이라고 합니다. 겹겹이 층을 쌓고 한 곳에만 머물고 있는 신기한 모습인데요. 얼핏 보면 UFO처럼 보이기 때문에 UFO 구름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바람이 강하게 개기 시작할 때 많이 생기며 시간이 지나면 풍속의 변화에 따라 이동하면서 소멸한다고 합니다. 비행기 조종사들은 렌즈 구름이 동반하는 회전기류 시스템의 난기류 때문에 가까이서 비행하는 것을 피한다고 합니다. 유방구름. 물방울이 떨어질 듯 보이는 이 구름은 유방구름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보면 아름다워 계속 쳐다보게 되지만 적란운의 일종으로 심한 우박, 천둥, 소나기, 심지어 토네이도 같은 기상현상이 나타날 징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구름을 발견했다면 쳐다보지 말고 당장 피해야겠네요. 모닝글로리. 거대한 김밥말이처럼 생긴 이 구름은 모닝글로리라고 하는데요. 주로 호주에서 관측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멕시코, 영국, 캐나다, 브라질에서도 보기 드물게 관측된다고 합니다. 아침에 주로 나타난다고 하여 모닝글로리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글라이더 비행사들은 이런 멋진 장관을 놓칠 수 없어 모닝글로리에서 서핑을 즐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측할 수 없는 기후의 변화로 상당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도전하기에는 매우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현상에 대해 많은 연구가 있었으나 아직 어떤 원인으로 생성됐는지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